자, 여기는 주흘산 1076m 주흘산 주봉에 도착을 했습니다. 야, 주봉에서 바라보는 view입니다. 아, 너무 멋있네요. 지금 현재 시간 07시 40분. 예. 야, 주봉에 도착을 했습니다. 저쪽 영봉 쪽에는 나무가 가려져서 잘 안 보입니다. 저쪽에는 이렇게 생겼습니다. 아, 야, 저 멀리 보이는 저 봉들, 저 산들, 참 대한민국 만세입니다. 너무 좋습니다. 야.